얘 혼자 지그시 웃으면서 보는 것 같아. 장난하는가 봐. 오빠 또 약 올리는가 봐. 그런 표정인데.
오빠 약 올려.
오빠 달려.
그러려고 온 것 같은데. 혼자 씩 웃으면서 괜히 신경 쓰이게 하는데.
오빠를 약 올려버려.
오빠 달려. 야, 한 분 오늘 저 가셨다고.
두 분.
두 사람.
아, 그렇지. 누구지, 한 분은?
특모하고.
아, 안동희 씨구나. 참, 엄청, 엄청
특모도 무슨 저 서울에 있다고 그래가지고
일본 가셔가지고요.
허전하네요.
특모 씨하고 가미 씨하고 없어져가지고 교수님 1시간 동안 기다리고 난리 났었대요.
이게 엄청 허전하죠?
그래?
어. 소리 <laughs> 지금 잊어버렸을까 봐. 못 찾잖아. 일본어도 못하고.
어디요?
고모씨하고 누가 없어졌어?
일본 가가지고
가미 언니.
아,
막 찾았나 봐.
아, 일본 갔다가 가셨을 때?
특모.
외국 가가지고
특모를 찾은 거야?
특모 씨하고 가미 언니. 가미 언니는 수시로 잊어버리고요.
갔다 왔으니까.
아, 초등학생이구만.
수시로 잊어버려.
특모 씨가 되게 이렇게 예민하게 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집중하고 있으면 벌써 사람들이 없어진 거야.
아유, 지금 크게 맞추는 게 이게 보통은 그냥 이게 여기 뭐냐면 그래서 다 맞추는 게 깔끔하잖아.
그러니까 서로 그랬겠지. 교수님 눈이 시뻘개져서 오셨대요.
나도 만약에 이거 국각기는 살이야.
빨갛게 돼서.
내가 옛날에 97년도에 일본 갔을 때 술 먹다 술 떨어져서 세상에 일본 지리 아무것도 모르고 일본말도 못하는데 밤에 술 사러 갔잖아. 밤 11시에 넘어서.
어.
에이. 그게 애간장 다 했겠네.
아하, 잃어버려가지고 툭 하면 잃어버렸다고 수시로?
근데 희한하게 주유소에서 술을 다 팔더구만.
근데 그 언니가요, 수술을 하셨어요. 그래갖고 조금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작품 보다 보면은 좀 집중해서 보면 잊어버릴 거예요.
이게 배가, 교수님, 배가 이게 위로 나왔다. 여기 배가 탄다, 여기가.
다리 닫았어요.
네. 아침 8시부터 밤 8시까지 걸어 다녔대요. 다시는 안 간대요, 사람들이.
여자들 특히 고생했겠네.
근데 또 운동화 신으라 그러셨어야 되는데 편한 거 아무거나 신으라 해서 또 멋내고 싶잖아요.
근데 근데요, 옛날에 이 교수님 나도 동경에서 동경서 그때 이제 동경 태블릿 보고 그 다음에 절로 옮긴다고 교토 쪽으로 가는데 아침에 이제 동경 여기 가는데
네. 힐 신었다가 다 까졌대. 네.
버스 타고 다니는 거야?
아니요, 기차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니 그냥 여기 좀 넓어요. 여기서 이제 뭐 또 옮기고 하려 그러면은 그 지하로 올라갔다가 또 겨우 올라갔다가 뭐 정신없어. 근데 그걸 걷는 게 아니고 뛰어다녀야 돼.
전철 편하게 들어.
맞아, 맞아. 그랬대요.
딱 내 기분 들어서 딱 나오네.
딴 사람들은 딴 사람 같으면 그 기차를 못 타요.
그러니까 마을 가면은
근데 교수님이니까 다 그렇게 다니니까.
체력 단련 좀 해갖고 가야 되겠다.
네, 맞아요. 계속 뛰어야 된대요.
시간없다.
가을에 가서 한번 체력 단련해.
극기 훈련하러 가는 거구만. 완전히.
그저 체력 단련이 안 되면 나한테 얘기해.
그래서 계속 걷고 운동화를 아예 바닥 낮은 걸 신어야지 안 아프대요.
내 우리 부대에 그냥
음,
조금 굽 있는 것만 신어도 발목이 아파서 못 걷는데요.
입대시켜줄 테니까.
바로 넣어, 바로 넣어.
첫날은 괜찮은데 둘째 날부터
입대시켜줄 테니까.
음,
정말 많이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자의적으로 안 되는 사람을.
음. 이왕에 간 거니까 아까우니까.
네, 밤에도 보고
음,
또 그런 것도 또 따지고 추억이고 공부는 되죠.
공부는 많이 됐대요. 예.
사교육이니까.
근데 너무 힘들어갖고 어저께 수업을 거의 안 나왔어요. 수업 어저께. 힘들어.
이게
2일날 갔다 왔죠?
오래 남는 거예요.
그게 큰 추억이야.
맞아요.
여기 청명자 씨.
그런 게 오래 남. 예.